온라인 사이트에서 해킹을 당하지 않기 위해 여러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우리가 이용하는 어스투에서도 해킹을 방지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유출이 된다 하여도 이것을 모르면 사이트에 접속할 수가 없습니다. 어스투에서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세팅 메뉴에 들어가서 Manage 투에프에이 글씨를 클릭합니다. 활성화 버튼이 나옵니다. 클릭합니다. Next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화면에 이렇게 뜨는데 잠시 멈추고 모바일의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구글 오티피를 다운받습니다. 구글 오티피를 설치하였으면 큐알코드 스캔 버튼을 클릭하여 화면에 나오는 큐알코드를 입력합니다. 모바일의 어스투 사이트 이름과 해당 아이디에 대한 여섯 자리 숫자가 생성될 겁니다. 설정을 완료하였습니다. Close를 누르고 빠져나옵니다. 이제 어스투 사이트에 로그인을 할 때에는 다음과 같이 여섯 자리 숫자를 입력해야만 접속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구글 오티피를 저장한 핸드폰을 잃어버려선 안됩니다. 만약 분실을 하였다면 고객센터에 문의하여 확인 후에 계정을 다시 풀어주긴 하지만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래서 저는 가족들 핸드폰에 구글 오티피를 복사를 해두고 백업해 두었습니다. 구독자님들도 해킹에서 안전한 투에프에이 기능을 사용해보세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땅 구입 방법이나 어려운 사항이 있으면 동영상 하단에 적혀있는 일 대일 질문이 가능한 오픈 채팅방으로 오세요. 그리고 타일 구매 시 이 할인 코드를 입력하면 칠 점 오 퍼센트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영상 아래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